다석 사상으로 읽는 삶의 지혜 장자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늘소리를 묻고자 한다. 하늘소리를 묻고자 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유왈 감문기반, 자유가로되 감히 그 듣는 방법을 묻습니다. 자기왈, 자기 가로되 부대괴 희기, 저 우주가 내뿜는 입김에 기명위풍, 그 이름을 바람이라 한다. 시음무작, 이 바람이란 단지 일지 않으면 그뿐이지만 작즉만규 노호, 일면 온갖 구멍이 울부짖는다. 이독불문지료 료호, 자네 홀로 멀리서 들려오는 바람소리를 듣지 못하는가. 산림지추, 맷속에서 두려워 떠는 새들도 듣는다. 대목배기 지기혈, 배가름의 큰 나무의 구멍들, 사비 사구 사이, 콧구멍 같고 입구멍 같고 귓구멍 같고, 사계 사권, 가로보처럼 네모난 구멍, 술잔처럼 둥근 구멍, 사구, 절구같이 우묵한 구멍, 사화자, 도랑 같은 것, 사오자, 웅덩이 같은 것, 격자, 학자, 질자, 맑은 소리, 스치는 소리, 꾸짖는 소리, 흡자, 규자, 호자, 숨 마시는 소리, 아우성치는 소리, 부르짖는 소리, 요자, 교자, 굴속 울리는 소리, 새 지저귀는 소리, 전자창우, 앞것이 노래하면서 가면 이수자 창우, 따르는 것이 서로 노래 부른다. 냉풍즉 소화, 산들바람이 가볍게 화답하고 표풍즉 대화, 회오리 바람이면 크게 화답한다. 여풍지즉 중규위호, 사나운 바람이 그치면 뭇구멍이 텅 빈다. 이독불견 지조조지 조조호, 너 혼자 나뭇가지가 흔들흔들 나뭇잎이 하늘하늘거리는 것을 보지 못하였는가. 자유왈, 자유가로되 지뢰즉중 규시이, 땅소리라면 뭇구멍에서 나오는 이것이고, 인내즉비 죽시이, 사람 소리라면 대나무로 만든 악기에서 나오는 이것인데, 감문천내, 감히 하늘 소리를 묻고자 합니다. 자기왈, 자기 가로되 부치만부동, 저분은 온갖 소리가 같지 않은데, 이사기자 기야, 다르도록 시킨 것은 나 하느님이다. 함기자취, 그를 다 스스로 찾아야지. 노자, 짜증내느니 기수야, 그 누구인가.
류영모는 이러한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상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말을 가진 게 이상하다. 말을 저장할 수 있게 한 것이 글입니다. 이 땅 위에는 사천 가지가 넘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글은 그 십분의 일도 안 될 것입니다. 말은 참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글도 참을 나타냅니다. 사람이 사람 노릇을 하려면 말을 알아야 하고 글을 읽혀야 합니다. 맹자에게 선생님은 어떤 것을 잘 하느냐고 물으니 나는 말을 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공자는 광땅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자 하느님이 이 글을 없애려 않는다면 광땅 사람들이 나를 어찌하랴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모름지기 지연 문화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말이라고 다 말이 아니며 글이라고 다 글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수사 익기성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중국 선진문학의 삼 대가로 장자, 맹자, 한비자를 꼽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장자에서는 제물론을, 맹자에서는 견우장을, 한비자에서는 오두편을 으뜸이라 합니다. 장자의 제물론에서도 여기에 나오는 땅소리를 칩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문학적인 안목에서 본 평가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리를 읽어내려가면 글이라는 것이 이렇게 절묘하게 표현될 수도 있구나 하고 감탄치 않을 수 없습니다. 송나라 왕안 중에 책을 덮고 앉아 있어도 윙윙거리는 바람소리가 귓전에 밀려오는 것을 느끼게 된다 라는 말이 결코 과장도 아첨도 아닙니다. 공도자가 맹자에게 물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를 선생님은 말하기를 좋아한다니 어째서입니까? 맹자가 대답하기를 내가 어찌 말하기를 좋아하겠는가? 나는 어쩔 수 없어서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장주에게 선생님은 글을 잘 쓴다고 합니다 라고 말하면 뭐라 대답할까? 나는 하느님의 존재를 드러내려고 안간힘을 쓴 것뿐이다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장주의 바람소리는 상상적인 묘사이지만 실제로 그러한 바람소리를 듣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태평양 바다에 자리한 폴리네시아 제도에 사는 원주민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그들은 여러가지 모양의 구멍이 뚫린 큰 고목나무 대신에 여러가지 모양의 조개 껍질을 이용합니다. 큰 마른 나뭇가지를 바닷가에 세워놓은 다음에 그 나뭇가지에 크고 작은 여러가지 모양의 조개를 매달아 놓습니다. 바람이 불면 그 조개의 입에서 악기를 부는 것 같이 음악소리가 납니다.
조개의 크고 작은 입모양에 따라 바람의 속도에 따라 온갖 음색의 소리가 납니다. 그야말로 대자연의 웅장한 교향곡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고 폭풍이나 태풍이 오는 것을 사전에 알아내어 재난을 막는다는 것입니다. 남태평양은 태풍의 발생지이기도 합니다. 아주 기발한 기상예보 장치임에 틀림없습니다. 사람의 입도 인류사라는 큰 구멍에 생긴 여러 가지 모양의 구멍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성령의 바람이 불면 구멍마다 특색 있는 소리를 냅니다. 그 소리의 총화가 우파니샤드에서 말하는 성음, 옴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장주는 여기서 인내 천내에 대해서는 약간 언급하고 있을 뿐입니다. 일례는 사람이 만든 악기 소리라고 하였습니다. 천례가 무엇이냐는 물음에 자기는 대답하였습니다. 저 부는 온갖 소리는 같지 않은데 다르도록 시킨 것은 나 하느님이다. 그를 다 스스로 찾아야지 짜증내는 이 누구인가? 하느님은 스스로는 소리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자는 하느님은 말씀 안 하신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석가는 하느님에게 아우를 붙이기를 소리 없으시니 니르바나 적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하느님을 대신하여 소리를 냅니다. 그런데 제대로 대변을 못하고 잡음만 내서 탈입니다. 참 올바른 대변자 노릇을 한 예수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무슨 일이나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그저 하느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심판할 따름이다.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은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이기 때문에 내 심판은 올바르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말씀하는 하느님을 누가 봤나? 사람의 정신을 통하여 위로부터 하느님의 말씀이 온다. 말씀이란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하느님의 뜻이다. 이것이 태초의 말씀이다. 하느님 아들이다. 참 말씀을 하려는 사람은 그 가슴 속에서 생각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는 사람이다. 우리는 하느님의 말씀밖에 믿을 것이 없다. 타고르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자신을 나타내는 것은 밖에 있는 물질이 아니다. 내 마음속의 진리의 빛이다. 이 빛이 밝혀질 때 사람에게 으뜸가는 계시는 내 속에서 나타나는 하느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순간적으로 알게 된다. 사람이 자신을 나타내고자 하는 간절한 바람은 이것 때문이다.
사람은 하느님의 말씀을 증언하는데 삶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얼번 여러분, 눈은 하느님의 숨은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하고 귀는 들리지 않는 하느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며 입은 말씀하지 않는 하느님의 뜻을 전해야 합니다. 몸으로는 하느님이 부는 피리가 되는 것이 영광이요 기쁨입니다. 내 눈을 통해 우주 너머의 하느님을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 귀를 통해 소리 없이 말씀하는 하느님의 소리를 듣는다면 얼마나 큰 기쁨이겠습니까? 내 입을 통하여 석가나 예수처럼 공자나 노자나 장자처럼 하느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다면 이 영광을 어디에 비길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빌고 또 빌 뿐입니다. 그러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났고 그러기 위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